자, 이오의 즉흥곡입니다. 오늘 즉흥곡은 애네 정원에 왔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애네 정원이 얼마 전에 만든 정원에 되게 애기 정원인데, 애네 정원에 저희가 오픈 garden 하려고 합니다. 오픈 정원.
내일 모레 일요일 오후 3시부터 6시.
오후 6시까지 3시간 동안만 애네 정원을 오픈하기로 했으니까 친구들 경기정원의 박람회 갔다가 이 정원에 꼭 와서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 정원이 뭐냐라는 걸 궁금하실 텐데 링크에 이 정원 만들었던 정원의 이야기가 걸려 있을 테니까 그거 한번 꼭 보시고, 특별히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시죠?
네. 아, 바느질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느질, 그래서 바느질 애네 정원이에요, 이 정원이.
네.
그래서 바느질을 하는 친구의 정원은 어떤 모습일까? 그리고 이 애네 정원에 어떤 이야기가 들어가 있을까라는 것들을 듣는 꼭 경험하는 정원으로 오픈 garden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주차가 여기가 가정집이기 때문에 동네가 주차가 안 되죠.
네. 네.
그래서 주차할 장소를 저희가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거기다 주차하시고 걸어서는 얼마나 걸려요, 여기가?
주차하고 5분 안 걸리죠, 걸어서.
5분 안 걸려서 올 수 있기 때문에 꼭 그 지점 확인하시고, 오픈 garden 무료인가요?
네. 아, 그럼요. 네.
오마 대박!
<laughs>
무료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바느질앤의 정원의 오픈 garden 함께 놀러와 주세요. 안녕.